네, 안녕하세요. 위닝스탁입니다. 자, 전날은 좀 당혹스럽게도 어, 피피아이가 잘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락을 했는데, 어, 씨피아이가 이제 떨어졌는데, 예, 정상적으로 <laughs> 상승을 했습니다. 자, 최근 모습을 이제 패턴으로 좀 분석을 해보자면은, 어, 쌍바닥을 딛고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양, 음, 양으로 해서 아주 그 상승 N자형을 그리면서 이제 위, 윗공간을 향해서 바라보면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지에 성공한 건가? 그렇다면은 지금이 타점이거든요. 예. 이거는 이제 일반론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 이 주식시장이 워낙에 묘사스럽기 그지없기 때문에 거짓 상승, 예, 거짓 상승이 많다. 예. 어, 그러니까 이렇게 상승하는 듯한 모습을 보일 때, 예, 순탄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때 가서 누구라도 사겠죠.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뜨려 버리죠. 예. 아주 요사스럽고 거짓 상승이 난무하는 곳이다. 음, 그래서 주식이 이제 어려운 거죠. 예. 이렇게 보시면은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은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점이 지지가 되면 방어가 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봐보세요. 음, 많이 올라갔다. 그럼 그 이후에 하락이 나와도 전 저점을 지켜낼 수가 있겠죠. 예. 어, 대체적으로 확률이 높죠. 그 다음에 이제 하락이 적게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상승이 다시 나올 때 전 고점은 돌파하기가 쉬워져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차트를 딱 볼 때, 아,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왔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하락이 나와도 전저점은 지켜낼 수 있겠구나 라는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예측대로 이제 이런 모습이 나왔다. 그러면 아, 다음날 상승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겠구나. 자, 여기도 이제 상승을 많이 해놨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락이 나와도 이 전저점을 깰 확률이 적죠.
보통 상승 추세라는 것은 예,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가는 게 상승 추세죠. 예. 그러니까 상승 추세의 이제 첫 번째 요건은 뭐냐? 우선 상승을 한번 많이 시켜놔야 돼요. 그래야지 그 뒤로 풀백이 나오더라도 전저점을 깨지 않게 모양을 이렇게 갖춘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전날 하락을 보면서 아, 이런 모습이 좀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음, 예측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시점에서 호재가 가해지면은 더욱더 순탄하게 가는 거죠. 이게 이제 상승 N자형의 어떤 패턴의 구조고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음, 여기서 보시면은 상승은 많이 시켜놨는데 하락도 적당히 끝냈어요. 그럼 그 다음날 당연히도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 돌파를 하면서. 예. 근데 여기서 거꾸로 내려버렸죠. 예. 이런 모습이 좀 기이한 현상, <laughs> 기이한 모습입니다. 음. 기본적인 게 패턴이거든요. 이렇게 가는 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걸 꺾어 내려, 내려버렸다. 음. 찍어 눌렀다 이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찍어 누르는 과정. 예. 찍어 누른 과정을 거친 후에는 그 다음엔 상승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승하는 날의 이제 패턴이 거의 비슷한데, 어, 상, 첫 번째 거래량이 터지고 그 다음에 상승 시에는 거래량이 이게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거의 막판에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꼴대, 꼴대식으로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대부분 모습이 비슷하죠. 여기서 주춤주춤 주춤 하다가 착 치고 올라가죠. 여기서 이렇게 주춤주춤 주춤 하다가 착 치고 올라가고. 어, 보통 우리 투자자들은 주가가 올라갈 때 그걸 보고 뭔가를 돌파를 했다 하면은 가서 추격 매수를 합니다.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 조금 좋았다가 손실을 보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손절을 하고 나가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돌파됐다, 거래량이 증가됐다, 이 모습은 뭐냐면 사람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모습이고요. 어, 이 추격 매수를 하고 나서 어, 그 다음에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된다. 음, 여기도 좀 조심해야겠죠. 음. 그런데 이런, 이럴 때 밀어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여기서는 찍어 눌렀듯이 밀어 올리는 경우. 예. 그건 뭐냐면 찍어 누르면서 여기서 매집을 한 세력이 예, 밀어 올리면서 개인들이 들어오면 거기다 딱딱딱 예, 이렇게 소금 음식에다가 이렇게 소금 탁탁탁 치듯이 착착착 팔아버립니다. 음. 자, 그래서 밀어 올릴 가능성이 있고요. 어, 뭐 여기마저도 그냥 이걸 꺾어, 꺾어 눌러버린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가장 기본적인 좋은 구조죠. 어, 저 상승분의 한 반절 정도에서 지지를 시키고 바로 또 큰 상승. 자, 그러면 여기서는 예, 약간 떨어지는 듯 하다가 바로 이제 밀어 올려야겠죠. 만약에 이렇지 못하고 예, 이게 이제 한 반절 이하까지 이렇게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여기 사신 분들 물려버리잖아요. 여기까지 떨어진다. 거의 시작 지점까지 떨어진다. 그럼 반등은 약할 것이고 다시 또 하락을 한다. 이렇게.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 쌍바닥형의 뭐 패턴을 일단 기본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경우에는 반드시 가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다면 이게 이제 속임수가 되는 것이죠. 자, 감사합니다.